이렇게? 알았어. 힘을 빼면 되는 거지? 아니, 난 아직 더 할 수 있어. 쉴 시간 같은 건 없어. 테니스부 활동을 열심히 하라고 격려해줬지. 그럼 내 작은 태양이 나를 비춰주는 한 난 쉴 수 없어. 뭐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잠깐만 쉬도록 하지. 뭐 그런 거지. 연습 시합도 있고. 그건 예정 조화라는 거다. 지금은 아니라도 언젠가 그렇게 될 거야. 말 나온 김에 지금 이 시간에도 내 테니스 실력이 얼마나 일취월장하고 있는지 자세히 써야지. 아, 제나가 엄청 궁금해하거든. 그럼 세계가 아무리 나를 거부해도 제나가 있는 한 난 지지 않아!